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설득에 자신 있다 하는 분은 유리하실 거예요.
오!
판매왕을 뽑을 건데 저희가 준비한 물건을 멤버들에게 무엇인지 모르지만 판매한다는 생각으로 홍보를 하셔야 하는데 가장 센스 있게 어필을 한 멤버 한 분께만 힌트를 제공합니다.
네.
제가 마지막에 할게요.
왜요?
아, 순서는 가위바위보로.
왜?
가위바위보로.
가위바위보로.
가위바위보?
국룰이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자, 첫 번째는 저는 정훈이 가겠습니다. 첫 번째 정훈이.
왜 또 나야?
그리고 엄청난 거네, 정훈아.
와우.
정훈이를 일부러 둔 이유가 있어.
왜?
내가 좀 보고 배우려고.
자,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팔 거를 갖고 왔습니다.
오! 세일즈맨이야.
뭔데요?
뭐냐고 물으신다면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네. 저희 남는 게 돈밖에 없어서.
아, 그래요?
공개 주시죠. 네. 공개 주시죠.
와우. 와우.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반응 굉장히 자연스럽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집에 많이 갖고 계신가요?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따로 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위한 방이 있다는 거죠.
어떤 색깔 좋아하세요? 어떤 색깔?
어떤 색깔이요?
네.
색깔이 필요한 거구나. 저는 개인적으로 정열의 빨강.
아, 빨강 좋지.
빨강 좋아하는.
아무래도 큰 게 좋겠죠?
아니 왜요?
아무렴요.
네. 왜 이거 이 제품을 여기 있는 뭐 수연이한테 생일 선물로 줄 수 있나요?
아, 저는 되게 주고 싶어요, 사실.
오.
네, 되게 주고 싶어요.
알아요?
뭘요? 굉장히 이게 많이 잡혀요, 손에.
아, 손에 잡히는 걸 좋아하시는구나.
그렇죠.
정훈 씨가 앞으로 더 잘 돼서 본인의 팬클럽에게 이걸 하나씩 선물로 쫙 돌릴 수도 있나요?
네네. 네네. 아, 저는
역조공.
네, 저는 가능합니다.
야, 대단한 남자네. 야, 팬을 생각하는 남자네요.
생활에 되게 밀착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어디다가?
네? 입에 바르기도 하고. 뭐 세수할 때,
세수할 때.
살짝 건조할 때,
세수할 때요? 건조할 때요?
네. 탱탱하게 좀.
탱탱하게.
탱탱이요?
뭐지? 뭐지? 이게?
와, 진짜 사람 대화.
와,
아니, 또 팬클럽에 돌리시겠다고.
건조할 때, 탱탱 큰 게 좋고.
브래지어를 위한 방이 있다고.
그렇죠.
오픈!
오픈!
아.
이거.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없으면 못 삽니다.
없으면 못 살아.
네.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어요. 일단 뭐 애인 만나실 때, 그리고 친구들 만날 때 사용하시면은
오, 애인이요?
네.
사랑을 더 돈독하게 나눌 수 있어요.
오. 오.
구체적으로 어떤 연인들과의 어떤 그때 상황 때 많이 쓸 수 있을까요?
일단은 연인들과의 이런 둘만의 시간을 보낼 때, 일단 네,
네, 네. 아, 둘만의 시간.
오.
둘만의 시간을 보낼 때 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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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두려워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은 좀 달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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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애인한테 이거를 사용할 때 이거를 보여주면서 어떤 멘트를 하면 좋나요?
네. 아,
지금까지 너무
결혼하자.
아,
좋았어요.
결혼하자.
결혼하자.
아,
결혼하자!
결혼하자 하면서.
결혼해서 같이 이거를 쓰자. 우리 이거에.
다양한 색깔이 좀 있나요?
이거요?
네.
그 색깔 있으면 오히려 매력에 빠지기가 좀 힘들어요.
아, 왜요?
왜냐면 너무 색깔이 있으면 좀, 아, 이게 무슨 애들 장난감인가 이런 식으로.
오.
오!
와, 애들 장난감이야?
애들
뭐야?
와,
장난해?
장난감!
이런 느낌을 받아서
애들도 쓰나요?
진짜로.
애들 쓰면 큰일 납니다.
어!
뭐야, 이거 알아.
저 이거 사겠습니다. 신뢰감이 있네요.
네.
어떻게 나쁜 용도로? 본인은 몇 살 때 처음 썼어요?
저는 이거 중2 때 처음 샀습니다.
아, 빠르네.
오, 중2.
그래서 이제 중학교 때부터 살짝 인식이 있으면 사용 가능하고 초등학생들은 아직 좀 무리가 있죠. 아, 이 애인과의 돈독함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laughs>
와, 아니 진짜 아는 것 같아.
야, 나 알았지?
알았지, 언니?
알지?
몰랐어?
와, 근데 진짜 너무 너무 맞아.
근데 멘트가 너무 맞았어. 너무 들어맞았어.
오. 잠깐만, 저 안 살래요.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오호.
자, 여러분.
네.
이 제품 제가 들고 왔는데요.
그렇죠.
너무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가방에 있어요?
가방이요?
네.
가방에 넣고 다닙니다. 여행 갈 때 진짜 특히 많이 가져가요.
바닷가에서도 많이 쓰나요?
바닷가요? 아, 바닷가보다는 그냥 일상 그 번화가.
네. 아, 번화가.
번화가나 좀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조금 사람 많은 곳에서 좀 쓰는 편이고요.
사람 많은 곳에서.
어디다 써요, 이거?
어디다 쓰냐고요?
어디다 쓰는 거예요?
아, 제가 갖고 다니는 거죠.
아, 그냥 가지고.
갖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자신감 up.
네. 어!
네.
아, 어떤 식으로 자신감이 up?
굉장히 자신감 up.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는 시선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laughs>
그 연예인분들께서 우리가 흔히 아는 이제 엑소, 네, 방탄, 네, 이런 분들 또 이제 G드래곤 씨가 이걸 한번 갖고 오면 우리나라 모두가 이거 하고 다닙니다.
오! 와.
갖고 다녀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고 카페에 갔을 때 그냥 옆에 올려놓고 이렇게 여기 옆에다 딱 올려놓으면 야, 너도 나도 하면서 이게 지나가다 되는 거죠 이게.
네.
아, 이걸 쓰면 기분이요? 아, 저는 이거 덕분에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썼을 때는 천국? 살아있는 천국을
진짜 아주 끝까지 가는구나. 아, 오케이.
그치, 막 던지네.
아, 확인하면 되나요?
네.
아니, 저는 너무 좋아하는 제품인데 예, 좋아.
목사님이 좋아하시는 애장품. 네.
이거 때문에 천국을 맛봤다.
자, 여러분 오늘 특갈못입니다.
아, 네.
이거 정말 구하기 어려워요. 지금 7번, 저희가 7번 방송을 했는데 이게 완판이 돼가지고 너무너무 어렵게 너무너무 어렵게 가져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완판이 됐군요.
여러분 지금
네.
여러분을 만족시켜드리기 위해서
우리 중에 누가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이거.
그런 생각하시면 저 속상해요.
아, 왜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갑자기 왜 정해용사 하시죠?
근데 애용하신다고.
비밀.
아, 비밀.
뭔가 이거를 사용함으로써 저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어떠한 게 이득이 됐는지를 좀 설명을 해주시면.
네.
네.
원체 이 제품이 먹는 거기도 하고 조금
네. 네. 먹는 거 확실해요?
뭐 섭취를 하셔도 되고 바르셔도 되고.
아, 발라도 돼요?
네.
발라도 되는 거구나.
발라도 되는 거.
이게 어떻게든 활용하셔도 돼요.
발라도 효과가 있는
뭐 샤워할 때 쓰셔도 되고요.
아, 샤워할 때도.
네, 뭐 자기 전에 쓰셔도 되고 아침에 쓰셔도 정말 좋아요.
아, 그러니까 뭔가 좀 불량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건 편견입니다.
어.
편견이고요.
네.
그리고 이걸 써보신 분들만 아실 거예요. 중요하지도 않을 만큼 도움이 되는 제품이에요.
이야, 아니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게 느껴집니다.
아, 제주도에서 많이 쓰셨나 봐요, 이 제품을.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제주도에서 많이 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선우 씨 같은 경우는.
제주도요?
네.
뭐 제주도에서도 매일같이 썼고요.
매일같이.
아, 매일같이.
네, 이제
도움이 되고 있나요 지금?
사실 제가 도움이 안 됐으면 여기 팔러 나왔겠습니까?
아, 다행이네.
아,
아, 어쩐지 예, 안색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아, 네.
365일 24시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진짜요?
맨날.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러면은 내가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아요.
걱정이 되네요. 걱정이
그쵸.
365일.
365일 24시간.
24시간 내내 계속.
제주도에서.
자, 무조건 팔아야죠.
네.
아,
무조건 여기서 딱 한정판.
한정판이요?
딱 단 4개.
아니요.
오늘 저도 사용한 이 제품.
바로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와!
올 것이 왔다. 야.
다 이렇게 다 격한 반응.
아, 오늘 아침에도 하고 오셨나요?
자, 오늘 아침부터 제가 항상 아침마다 주기적으로 합니다.
아이고, 저런. 근데 이게 왜 한정판으로 파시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어?
제가 직접
직접 만들어요?
굉장한 사람이네.
어떻게, 어떤 과정을 만드셔요?
여러 가지 해요. 제가 여러 가지 합니다.
통해서.
네, 제가 뭐
혹시 사기꾼 아니시죠?
불법 아닐까요, 이거?
아니죠, 아니죠. 네, 뭐 실험도 하고.
아, 실험?
네. 네, 실험을 통해서 나온 겁니다. 요거는.
오.
네.
소개팅 할 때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났을 때 이거를 혹시 같이 나눠서 사용해도 되는 건가요?
네.
첫 만남.
첫 만남이에요?
네.
첫 만남은 조금 그렇고 두 번, 아니 세 번째부터는 이제 스무스하게 분위기 봐가지고 네, 분위기 받아가지고 탁
두 번째? 세 번째? 스무스하게 이거를 탁. 혹시 너도 이거 쓰니? 약간 이렇게 되는 건가요?
좋은 시간 가질 때 그런 분위기가 딱 있을 때 네.
아, 좋은 시간 가질 때요?
왜요?
좋지 않은
좋은 시간 가실 때 왜 필요해요?
좋은 시간 그쪽인가 봐요.
좋은 시간 가질 때 네. 분명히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아, 분명히
믿으세요, 믿으세요.
좀 바로 해주세요.
이 제품. 경준아 사라.
<laughs> 경준아 사라.
아, 살게, 사긴 할게.
살까?
사긴 할게.
뭐지?
비슷했어. 근데 아다리 맞는 게 많았어.
아, 먹는 거였구나.
변비야,
아.
네.
네.
뽑을 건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멤버 중에 가장 잘한 분을 하나, 둘, 셋 하면 지목할게요.
네. 아, 자.
가자.
저를 제외하고요?
나를 제외한 나머지 멤버 중
아, 이거 없는데. 아, 오케이, 정했습니다.
네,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만장일치.
잘했어.
와, 저 진짜
거기서 공개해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시간 맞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닌 것 같아요.
약간 고심이 느껴지는데요?
아니다, 아니다.
한숨을.
모르는 말이 써 있는 것 같은데.